안녕하세요, 각골의 성훈입니다. 와, 오늘 바람이 겁나 세더니 봉장이 뭐 엉망이 돼버렸네. 아우, 이게 아, 핀을 박아놓으면 좋은데 핀을 안 박아놨더니 엉망이 돼버렸습니다. 아, 오늘 날이 겁나게 춥습니다. 어, 낮에는 아, 눈도 오고, 여러분들은 다 오그라들었는가? 너무 추우니까 밖으로 나온 놈들이 없어요. 근데 아, 바람이 얼마나 셌는가, 그냥 잡초 매트가 다 뒤집어졌네. 와, 이래 놔도 또, 또 뒤집을 건데. 아, 돌덩이를 하나 올려놓던가 해야지. 오늘 낮에는 바람이 거의 강풍입니다. 강풍. 태풍 비슷하게 바람이 불어서 아, 이렇게 날아가지 말라고 물을 받아놨는데 질질 끌고 가버리네. 아이고. 음, 잡초, 잡초 매트를 고정하는 핀이 있는데 그거 갖다 딱 꽂으면 좋긴 한데. 아휴. 아, 오늘, 오늘 태풍, 태풍급입니다. 태풍급. 낮에는 눈도 오고, 아, 낮에 일을 다니다 보니까 아, 야네들 상태가 어떤지를 모르고 지금 사십 일이 넘었거든요. 봄벌 깨운 지 사십 일이 넘었기 때문에 한번 열어봐야 돼요. 그래서 아, 내일 모레, 내일이나 모레, 그러니까 토요일, 일요일쯤 그때 한번 이제 내금을 하려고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 제가 요즘 일을 다니다 보니까 아, 음, 제때 못 보는 거죠. 어찌됐건 뭐 사십 일이 넘으면 상관이 없으니까 사십 일이 안 된 상태에서 증수를 하게 되면 아, 피해가 있을 수 있는데 사십 일이 넘어서 증수를 하게 되면 반만 안 모자라면 아, 피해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뭐 크게 걱정할 건 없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일단 여러분들은 외부, 외부 밥장이 아직 살아있거든요.
아이고, 야네들도 다 넘어갔네. 여기 보면, 아, 제가 칼질을 안 해줬거든요. 안 해줬는데 지금 팠어요. 칼질을 안 해줬는데도 지금 요만큼 파, 파간 거죠. 그 얘기는 여기 파면 이 안에 꿀이 있으니까 이걸 파가는 건데, 아, 이건 아마 산벌일 겁니다. 동양종 꿀벌 산벌이 와서 파갔을 거예요. 여기 있는 놈들은 아직 밥이 안 모자라거든요. 이거 원래 이제 조금 급하면, 자, 우리가 말하는 밀랍을 제거를 해주거든요. 밀랍을 제거를 해주면 벌들이 잘 가져갑니다. 근데 아직 밥이 급하지 않은 놈들이라 제가 일부러 안 파놨는데, 이제 몇 개만, 요런 놈들 몇 개만 이렇게 파갔어요. 파간 건 거의 재봉장의 벌이 아니라 이 근방에 있는, 어, 동양종 꿀벌이 와서 파갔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아직까지는 뭐 밥이 안 모자라니까. 자, 사십 일이 지나면 우리가, 어, 증소를 하죠. 일단 재벌은 사십, 오늘이 이 일째인가요? 아마 그럴 겁니다. 오늘은 재봉장이 아마 사십이 일, 사십이 일쯤 된 것 같고, 자, 이런 돌 위에다가 물을 이렇게 흘려주면 여기 앉아서 습을 잘 빨아가요. 근데 이건 아직은 춥기 때문에 어렵고, 날이 따뜻해지거나 이럴 때는 이 돌 위에 많이 앉습니다. 그래서 물을 돌 위에 받아놓으면 벌들이 잘 빨아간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근데 이, 이렇게 이끼가 생기고 그래야만 잘 빨아가지, 또 그냥 깨끗한 물 이 나온 이 상태로는 잘 안 빨아가요. 이 상태로는 잘 안 빨아가고, 여기에 섞여서 이끼나 이런 게 생기고, 이제 여기에 어떤 미생물이 생겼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이 물을 잘 빨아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아직은 바람이 찹니다. 차니까 여기서 직타로 바람이 올라오다 보니까 앉아서, 고양이는 여기 와서 물을 먹고, 하, 다행히 이 잡초 매트가 벌통 쪽으로 안 엎어지는 바람에 그래도 다행이고, 돌을 좀 눌러놔야 될 것 같아요. 자, 사십 일이 지나면요, 어, 여유장을 봐야 돼요. 이제 격리판 뒤에 여유장을 보시고, 여유장에 손바닥만큼의 산란이 가, 갔다 그러면, 아, 격리판 안쪽으로 밀어 넣어 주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그건 이제 본격적으로 산란이 갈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격리판 바깥쪽에서 벌들이 고생하는 것보다, 야네들을 지키기 위해서 열을 내고 고생하는 것보다 격리판 안쪽으로 집어넣어서, 아, 안쪽에 있는 열을 같이 받을 수 있게끔 해주면 좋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격리판 바깥쪽에 여유장에 산란이 안 가면 증소를 안 하는 게 좋습니다. 그거는 아직 벌 세력이 약하거나 야네들이 감당을 못하는 어떤 이유가 있어요. 그러니까 격리판 바깥쪽으로 산란이 갔을 때만 안쪽으로 넣어주는 게 좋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아, 삼각대를 안 갖고 왔는데, <clears throat> 아, 나 바람이 너무 너무 세서. 어이씨, 온도계 바깥에 내놓고 안 나갔네. 아무튼 잘하고 있어. 아이고, 정신도 없고. 와, 이놈들 추워서 다 오그라, 오그라들었네. 떨어지지도 않네, 이 새끼들. 잠깐 하나만 꺼내볼까요? 워낙 춥다 보니까 요놈들이 오우 난리네. 지금 벌 상태는 이래요. 짱짱하게 찼죠. 뒤에까지. 뒤에까지 짱짱하게 찼어요. 짱짱하게 찼으니까 어느 정도 야네들은 잘 버티고 있는 거죠. 그래서 어, 이번 주 일요일쯤 보면 아, 증소를 생각을 해봐야 될지 않을까. 으이 새끼, 너 나르면 안 되는데 바깥에서 찬바람 맞으면 떨어져 죽는데. 자, 보시면 산란이 없습니다. 이게 떨어질라. 지금 맨 격리판 바깥쪽 장인데, 아우씨, 해가 떨어져 가지고 잘 안 보이니까. 여기 여기 현재 아씨 안 보이네 하나도. 어찌됐든 지금 현재로서는 산란이 없는 듯해요. 없다가 아니라 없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니까 밖에서 갖고 온 꿀을 안에다 저장해 놨다는 얘기죠. 그래서 산란은 없어요. 벌 세력은 나쁘진 않아요. 이 격리판 뒤에도 보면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야는 압축을 안 한 거죠. 야는 압축을 안 했기 때문에, 오이, 이 새끼 금세 얼었네.
야, 얼은 거냐 눌린 거냐. 아이고 씨. 눌렸, 눌렸나 봅니다. 일단 얼었을 수도 있으니까 일단 넣어주고. 자, 보면 여유장으로 안 나왔잖아요. 왜냐면 이게 압축이 안 돼서 그래요. 압축을 안 되다 보니까 여유장으로 나온 게 아니라 뒤편으로 지금 산란을 밀고 가고 있을 겁니다. 어, 이번 주말에나 어, 날이 좋으면 제가 여러분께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게 압축을 안 한 벌이에요. 벌 상태도 좋고 압축도 안 하고. 자, 그리고 이번에 작년이죠. 작년에 이 봄벌을 깨운 분들의 얘기를 들으면 비오투가 들어있음으로 인해서 벌 세력이 더 좋더라 이런 얘기가 있었어요. 그래서 저도 올해 어, 비오투를 안 뺐습니다. 안 빼고 넣어놨고요. 근데 아, 그렇다라고는 저도 얘기를 못 하겠습니다. 그 얘기를 못 하는 이유가 뭐냐면 지금 우리 시청자분께서 주신 벌통이에요. 여기도 비오투가 들어있습니다. 이게 비오투가 겨울이 되면 가스가 적어지죠. 적어지니까 끊어지지는 않는다는 얘기예요. 끊어지지는 않는데 안 나오는 건 아니라는 얘기죠. 그런데 요 벌통에 비오투가 들어있음에도 불구하고 벌이 전멸했습니다. 아주 한 장벌도 안 되는 벌만 남았다는 거죠. 그러니까 비오투를 넣어서 벌통이 도움을 받는 건 사실인 것 같아요. 그러나 비오투가 대빵은 아니다라는 결과를 얻은 거죠. 왜냐면 아, 지금 장수 농약농법에 살아남은 마지막 벌통도 제가 손을 댄 겁니다. 그 다음에 장수 농약농법에 살아남은 마지막 여왕도 제가 손을 댄 거예요. 그리고 분봉 들어온 저 벌통도 제가 손을 댄 겁니다. 자, 비오투가 다 들어있죠. 근데 요 놈은 우리 시청자분이 주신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키웠는지를 제가 모르기 때문에 절, 손을 안 댔어요. 그거 안에 비오투가 들어있었습니다. 물론 가스가 약해진 건 사실인데 비오투가 들어있었어요. 근데 이 벌은 거의 다 빠졌어요. 벌이 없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러면 올해, 올해 이렇게 해서 비오투의 실험은 종료가 됩니다. 이게 끝난 거죠. 이제 비오투가 효과는 좋지만 월동벌에 무조건 넣다고 해서, 넣는다고 해서 무조건 좋은 건 아니다라는 결론을 얻은 겁니다. 결과적으로는 봉주가 벌을 어떻게 키웠냐가 중요하다는 거죠. 즉 다시 말하면 장수 농약농법에 노출이 된 벌을 그대로 비오투만 넣고 키운다고 해서 좋아질 리는 없다라는 얘기입니다. 어느 정도 비오투의 도움은 크지만 어느 정도 봉주가 생각을 좀 하고 벌을 관리를 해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냥 그 증거는 제가 손을 댄 벌은 그래도 요 놈은 약하지만 작년부터 약했어요. 약하지만 살아 있습니다. 요 놈은 짱짱했는데 올 봄벌에도 짱짱하고, 요 놈도 분봉 들어온 것도 작년에도 짱짱했고 제가 손을 댔어요. 올해 굉장히 좋습니다. 요것만 그런다는 거죠. 그래서 무작정 무작정 비오투면 다다라는 생각은 버리시는 게 좋, 좋을 듯 합니다. 뭐 그렇다고 해서 이게 무조건 무조건 기다 아니다는 할 수가 없어요. 왜냐면 저게 비오투가 우리가 한 겨울을 날 때 어느 정도 가스가 남았는지를 측정할 수가 없어요. 우리 눈으로 육안으로는 확인하기가 어렵다, 이런 결론이 있기 때문에 아마 나올 것이다 라고 예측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아예 비오투가 끝났다면, 끝난 거라면 상황이 달라지죠. 근데 날이 추워지고 온도가 떨어지면 비오투의 성능은 떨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감안을 한다면 어, 성능은 떨어지지만 완전히 사라지는 건 아니기 때문에 계속해서 가스는 방출될 것이다 라고 예측은 해볼 수 있죠. 예측은 가능하지만 아, 비오투만 가지고는 벌이 무사하지 못하다라는 결론을 올해 얻은 겁니다. 자, 많은 사람들이 아, 저하고 비오투를 실험했던 많은 사람들이 아, 비오투를 넣어놓으니까 넣어놓은 벌이 더 좋더라라는 아, 결과를 얘기했기 때문에 저도 거기에 대해서는 확신이 없고 실험을 해보지 않았기 때문에 이십삼 년도 월동 벌로에서 실험을 해봤습니다. 실험을 해봤는데 결국 아, 비오투가 들어있지만 한 통은 갔다. 살아나긴 살아날 겁니다. 근데 좀 세력이 약하죠. 요런 놈 같은 경우는 요 놈이나 장수 농약농법에 살아남은 마지막 여왕이나 요런 놈들은 나중에 옆에서 지원을 해주면 돼요. 야들들 세력이 굉장히 빠르게 성장할 거예요. 그러니까 지원을 해주면 됩니다. 그러면 한순간에 팍 일어난다는 거죠. 지금 월동불 깨워놓고 이 좋은 세력에서 벌을 빼서 여기다 지원하는 바보 같은 짓을 하면 안 돼요. 강한 걸 그대로 키워 올려야 됩니다. 그대로 키워 올려서 요놈이 강해서 한 통벌이 넘었을 때 그때 봉충을 하나 빼서 지원해주면 야도 순식간에 큰다는 거죠. 또 그런 어, 기존에 기존에 센 놈은 세게 클 수 있게끔 그냥 다 놔둬야지, 그걸 약한 벌한테 지원한다고 소비를 뺀과 동시에 벌은 둘 다 망가집니다. 그렇게 아시고 약한 벌, 약한 벌에 지원을 해주겠다고 잘 나가는 좋은 벌에 벌들을 건드리지 않는 게 좋다.
아, 어이씨, 다 뒤집어졌네. 예, 결과적으로는 뭐죠? 봉주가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벌을 어떻게 키우느냐, 농약을 얼만큼 안 쓰느냐, 장수 농약농법에 얼마나 노출이 안 되느냐, 여기에 벌의 운명이 달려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아, 이제는 장수 농약농법 그만 쓰시기 바랍니다. 장수 농약사가만 장수 농약농법을 쓰는 게 아니라 벌 키우는 자들도 지금은 장수 농약농법을 다 쓰기 때문에 그 농약농법이 어디까지인지 알 수가 없어요.